여러분 카톡으로 대신 카톡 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준우 산시청입니다. 22살 여자고요. 남친구는 21살이에요. 저는 지금 자취 중인데 남친구 직장이 저희 집에서 5분 거리라 자주 자고 가요. 근데 먹은 거 뒷정리도 잘 안하고 쓰레기는 아무데나 놔두고 치운 건 다 제 몫이에요. 당연히 손님이니 제가 다 해야 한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제가 엄마도 아니고. 그리고 당연히 입이 두 개니 식비도 많이 들죠. 근데 장 보는 건 다 제 돈으로 하고 데이트도 저희 집에서 하니까 남친구는 돈을 안 써요. 저희 집 월세가 60만원에 관리비도 20만원씩 나가서 지갑 사정이 여유롭지 않은데 남친구가 조금만 보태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무리 얘기를 해도 너네 집인데 손님이 돈을 왜 내냐, 손님 대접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이러면서 돈을 안 내려고 해요. 일을 안 하는 것도 아닌데 이런 지 지금 3개월 넘었고 제 월급이 200만원 중반인데 지금 10만원밖에 안 남았어요. 이렇게 저희 집에서 지낼 거면 돈을 좀 보태주던 거 아니면 아예 안 지어갔으면 좋겠어요.
얼마를 보태달라고 하시는 건가요? 30만원 정도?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자고 가나요? 일주일에 5번? 안 치운 사진 있으신가요? 아, 개더러워. 화장실 휴지인 줄 알았어.
돈 안 내려고 하니까 그러면 60 부르고 30으로 절충 해나가는 방향으로.
거래의 화법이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세게 일부러 부른 다음 상대방이 당황하거나 화를 내면 아 그럼 10으로 하자 이렇게 해서 절충하는 거래의 화법. 식비랑 숙박비에 한 달 30만원이면 싸지. 여자친구가 양보를 한 거야. 이것도 조금만 보탬을 해달래죠. 카톡 남겨놓고 먹여주고 재워줘봐야 돌아오는 말은 내가 손님인데 돈을 왜 내? 손님 대접 안 해? 이런 말뿐인데 돌아오는 거라고는 커피마루 먹은 다음에 휴지 치우지도 않고 그냥 뿌려놓는데. 전화하고 있었어 방금? 카톡으로 해. 아니야 바로 본론 꺼내자. 뭐 말하고 있다 할게. 바로 말해. 기분 나쁘게 듣지 말기. 돈 얘기 해야 되니까는 일단 깔아놓게. 아 호칭 뭐예요? 시청자분 제 DM 좀 주세요. 아 애칭 애기라 그러는데 그냥 너라고 해도 된대. 우리 애기가 일주일에 5일씩 자고 식비도 안 내고 있잖아요. 근데 뭐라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통장이 통장돼서 혹시 한 달에 60만원 정도만 보태줄 수 있어? 근데 세게 부르는 것도 아니야 사실. 일주일에 5일 자고 식비도 안 내고 치우지도 않으면 60만원이면은 뭐 10만원. 왜 그거밖에 없어? 아니, 너가 기생을 하니까 그렇지. 원래 나가던 돈에서 너 식비까지 계속 나가서. 아 지금 얘기하겠다. 지금 두 번 얘기해. 섞어서 한 번 더 얘기해. 혹시 한 달에 60만원만 보탤 수 있어? 보태자. 60만원. 많이 없는 거 알잖아? 얼마나 많이 없는데? 그럼 오지를 말아야지. 이번에 엄마 50만원 드리고 해서 돈이 없어? 월급도 많이 받는 게 아니야? 자 일단은 그러면 고민하는 척 한번 싹 섞어주고. 아직 깎지마. 여기 기세에 밀리는 순간 내고는 끝이다. 나도 돈 없는데. 돈 없는 척까지 섞어. 일단 지금 마지노선이 30만원입니다. 아직 많이 남았어요. 30만원. 60에서 30 내려가면 완전 반값이 내려가면 50% 할인. 오 고민하다 고민한다. 남친구 월급 300이라고 막 시청자분보다 많이 벌어요? 이번에 맥북 필요해서 살려고 돈 남겼어? 뭐 이렇게 핑계가 많지? 왜 여자친구한테 돈 쓰는 게 아까워?
기생해서 효도했어요.
설마 지금 여자친구 집에 기생해서 돈 아끼려는 심사는 아니야? 아니 이 사람은 자기가 뭐 필요한 가전제품 이런 거 사려고 하는데 시청자분은 생계에 돈을 쓰는데 60만원 너무 많아? 바로 안 깎아줘 우리. 일단 고민하는 척 내고 기세에 밀리는 순간 돈은 계속 깎여나간다. 그럼 50만원 정도는 괜찮아? 일단 50으로 10만원 깎겠습니다.
아니, 자기 건 사면서 월급도 나보다 많이 받으면서 나는 자취하느라 돈도 들어가고 식비도 다 내가 내고 뭐 다 남았네.
그리고 죄송한데 여기 너무 웃겨서 그런데 여기 위에 메모장에 지킬 약속이 200가지나 돼요? 식비도 안 내면서 200가지 지키라고? 아니 1번 약속 헷갈리게 하지 않기. 적금도 매달 들고 있어서 엄마 확인해? 뭘 이렇게 핑계가 많아? 적금에 맥북에 어머니 용돈에. 그럼 난 생계 때문에 돈 쓰는 건데.
일단 그러면 5만원만 더 해. 45만원. 내가 생활비를 보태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자취를 내가 하라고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아니, 자취는 원래 하고 있던 거고 너무 부담되면 식비를 같이 줄여볼까? 아, 그럼 오지를 마. 잉, 자취는 내가 원래 하고 있었는데 내가 오라고 강요한 것도 아니고 내가 밥 먹으라 강요한 것도 아니고. 일단 협상 계속 들어갈게요. 지금 45에 이런 반응이면은 아예 낼 생각이 없다는 건가? 여자친구한테 지킬 약속 200까지 적어놨으면서 30만원 안 낼라 그래? 좀 기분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남자친구 만나고부터 자취 시작했다고요? 그래도 뭐 달라지는 거 없는데? 일단 응이라 할게요. 일단 45만원 던졌기 때문에. 이거 뭔가 좀 기분 되게 나빠하는 것 같은데 뭔가 좀 무섭다? 오, 뭐야? 오야, 뭔가 쎄한데? 친구야 뭐라요 이거?
언제부터라기보단 그냥 자취하기 전에도 제가 데이트 비용 거의 부담하고 남자친구 만나고 나서 돈을 아예 못 모았어. 왜? 이거 좀 불합리한데?
귀엽지 않아졌어요. 그대로 얘기할게요. 그대로. 야, 남자친구 너무 별론데? 이용해먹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다. 여자친구분이 엄청 좋아하는 것 같은데 딱 봐도 그거를 이용해서 뭔가 자기의 돈을 아끼는 것 같아. 돈도 훨씬 많이 벌면서. 와씨, 이렇게만 한다고? 야, 이미 그니까 돈을 다 쓴 뒤라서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야? 그리고 그때 내가 돈이 없으니까 데이트하려면 어쩔 수가 없었지. 그럼 지금은 나보다 돈 잘 버니까 내가 많이 양보해서 지금 계속 네고를 하기가 조금 짜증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30만 원을 바로 던지고 싫다고 하면 오지 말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더 이상은 나도 힘들어. 이렇게. 왜 좀 반대가 많은데 애초에 신청자분이 원하는 건 30만 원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신청자분이 정하신 거니까 30만 원이 얼마나 신청자분이 많이 양보한 건지 느낌이 오죠. 얘기했으면 30만 원 진짜 이건 내라. 나도 못 참는다 이거. 아니면 쫓겨내. 아니, 너한테 다 써서 돈이 없는 거라니까? 30만원 안 낼 거야? 강요가 아니야. 이거는 양심의 문제야. 자기 사정이랑 내고 하는 것도 아니고 계산적인 것 같다? 아, 잠깐만, 어이가 없네? 자기가 먼저 계산적으로 했으면서 맥북, 어머니 용돈, 뭐 적금 이런 거 다 계산 때리고 얘기한 거 아니야? 연애를 서로 좋아서 하는 거지 생활비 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진짜 양심이 없나 보다. 말이 좀 이상하게 들리네. 그래서 30만원 힘들다는 거야? 아, 자기가 할 거는 다 하면서 신청자분은 남자친구 먹여 살리느라고 지금 통장에 10만원밖에 안 남았는데. 와, 아, 야, 이거, 야, 30만원도 힘들다고? 나가 이놈 자석아. 소금 뿌려 이거. 내 쫓갔습니다. 당연하다는 듯이 다 계산하고 나한테 눈치 준 적도 없고 난 그래서 그냥 괜찮나 보다 했다고? 아니 그래서 지금 얘기를 하잖아. 눈치 주면 불편할까봐 눈치 안 줬고 먹고 치우지도 않고 난 생계 때문에 돈 쓰는데 너는 너 사고 싶은 물건 사려고 돈 아끼고 난 너 먹여 살리고 하느라 돈 하나도 없고. 증거 뭐야? 어제 너무 속상해서 딱 하나 찍었어. 그래서 말인데 난 생계 때문에 돈이 없으면 힘들어서 30만원 낼 생각도 없으면 앞으로 우리 집 안 와줄 수 있어? 근처 오면 어차피 배고파서 밥 달랄 거잖아. 근처도 오지마. 남자친구한테 들어가던 돈 한 50만원 정도만 매달 적금했어도 돈 많이 모았겠는데? 모텔 운영하냐고? 넌 우리 집에 모텔이세요? 왜 돈도 안 내고 들락날락해? 이거 진짜 기생충 맞네. 근데 민폐라고 덧붙이게요. 뭐 비교질? 내 친구 남친은 남자가 데이트비 다 내는 거라고 100대 0 내고 샤넬백도 사주던데? 남친한테 생활비 내라는 여자친구가 어디냐고? 결혼한 사이도 안 돼. 친구 누구? 그건 비밀인데? 넌 이런 거 사준 적 있어? 내가 먹이고 재웠는데 말을 그렇게 서운하게 하면 속상하네. 그래서 말인데 앞으로 안 와줄 수 있어? 생활비 못 내니까 그렇게 알아? 그러니까 앞으로 출입 금지야. 그렇게 알아? 꼬우면 인터폰은 받아줄게. 응, 그 정도면 되고. 오히려 좋고 오히려 돈 안 나가. 앞으로 오지마.
그렇게 정없는 사람인지 몰랐다고? 또 <laughs> 봐준 느낌이라고. 계속 오고 싶어요? 매달려요? 그렇지 당연히. 그럼 30만원 내고 들어와. 나의 생각은 변함없다. 양심이 있으면 돈을 내야지. 솔직히 30 진짜 작지, 이 사람이 하는 거에 있어서. 진짜 자기 돈 아끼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자취하라고 강요한 적 없어? 응. 아 진짜 이용하는 것 같아 그냥. 자취하고 싶을 때도 내가 돈 안 모자르겠다 걱정했는데 괜찮댔어? 그리고 나한테 가끔 와서 자라고 했어? 그거랑 무슨 상관이야? 근데 이제 와서 30만원 내라는 게 무슨 말이야. 난 그대로 해주고 있어. 바로 반박하겠습니다. 가끔 와서 자라고 했지. 일주일에 5번 자라고 안 했어. 정말 배려한 금액이야. 제대로 된 인간이면 와서 청소 싹 하고 쌀 씻어서 밥 지어놓고 최대한 여자친구한테 부담 가지 않게끔 반찬 싹 해놓고 설거지하고 몸으로 때우던지. 그게 아니고 거기 월세 비싸니까 앞으로 생활비 감당할 수 있겠냐고 물어본 거야? 내가 안 가면 얼마 아끼냐?
시청자 이거 얼마 아껴요? 제가 봤을 때 남자친구 안 오면 진짜 적어도 50. 왜냐면 식비뿐만이 아니고 아무래도 사람이 한 명 더 있으면 뭔가 들어가는 게 많지. 휴지를 써도 한 칸을 더 쓸 거 아니야.
한 달에 70만원. 와 진짜 기생하려고 그러나 이거. 와 되게 비꼬네 계속. 아니 물어봐서 대답을 했는데 이러면 너무 막 하는데 여자친구한테? 자취하는 거랑 네가 와서 먹고 자는 돈이랑 무슨 상관인데? 청소라도 했어? 무슨 상관이냐고. 너가 거의 다 먹잖아. 난 안 먹어. 먹는 건 거의 남자친구여서. 먹는 건 너야. 대답을 하니까 무슨 상관인데? 자취 안 했으면 내가 자고 가지 않았다고? 우리 집이 너 집이야? 아니, 내 집인데? 너가 지금 말하는 게 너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우리 집에서 먹으면 내 돈만 나가니까 나 이용해서 너 돈 아끼겠다는 소리잖아. 맞지? 나도 너가 안 오면 내 70만원 다른 곳에 쓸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오지 말라고. 그 70만원으로 맥북 사게? 내가 사고 싶은 거 살 거야. 그러니까 오지 말라니까? 내가 안 가도 어차피 사고 싶은 거 못 사는 성격이라고. 그럼 내가 저금을 하던지 할 테니까 너한테 돈 쓰기가 싫어. 이제는 너한테 그런 말 듣고 쿠 배변 패드 갈아달라 할 때마다 간다고? 아니 그냥 오지 말아줘라. 계속 기생하려고 그러네 끝까지. 배변 패드 가는 거 하나로 퉁치려고? 정말 이번 달에 남자친구한테 돈 쓴 거 몇 개만 알려주세요 저한테. 그거 15만원 내놓으라 해야 한대? 와 진짜 보고 있기가 힘들다 정말. 아니 이렇게까지 치졸해? 그 여자친구 이용해서 그냥 돈 아끼려고 하는 거네.
마트에서 장 본 거 20, 밖에서 술 먹은 거 10, 음료수 대용량 먹고 싶다 해서 묶음으로 된 거 4, 옷도 별로 없대서 20만원어치 봄옷 사줬어?
진짜 기생이네 이거.
알겠어, 그럼 이렇게 하자. 마트에서 장 본 거 20, 저번에 밖에서 술 먹은 거 10, 음료수 대용량 4만원, 봄옷 20만원, 54만원. 너가 쓴 15만원 빼면 39만원이야. 이거 지금 카카오페이로 돌려주라.
야 저거 안 주면 신고해 저 경찰에. 이건 받아야지. 저거 비양심죄로 신고해야 된다. 이미 쓴 돈을 왜 줘? 너는 쓴 돈 왜 달라 해? 오 데이트 통장? 오 데이트 통장 게이드? 청자분 데이트 통장 바로 가시죠.
알겠어, 그럼 이렇게 하자. 한 달에 월세 60만, 관리비 20만, 기생충비 70만, 총 150만 원 중에 75만원 지금 카카오페이로 보내주라.
오? 뭐야 군대 갈 때까지 월세 내준다는데? 오 뭐야 월세가 60만원이잖아. 갑자기 뭐지? 청자님 어떻게 해요? 얘 군대 6월 3일에 가요. 월세 다음 달밖에 안 내요. 잠깐만 이렇게 되면 이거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 제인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내 75만원. <laughs> 그럼 오지마. 소금 뿌릴게. 재수가 없어. 여자친구 이용할까 돈 아껴 먹으려고 맥북 산다고 모았다며? 거짓말하는 거야? 와, 와 개열받아 진짜로. 조롱을 좀 하네요. 아니 군대 가는 거 좀 불쌍해야 되는데 이렇게 안 불쌍하지? <laughs> 그냥 정도도 해주고 싶다고? 야 이거는 근데 잠깐 사람인가라고 생각했던 제 자신이 지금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자. 맥북 잘 사고 내일부터 우리 집에서 나오는 모든 돈 내가 다 낼게. 어때? 그리고 우리는 오늘까지만 만나고 어때? 이게 맞지?
응, 이건 잘 알아듣네? 계속 궤변 늘어놓으면서 어떻게든 돈 아끼려고 머리 굴리더니 이건 잘 알아듣네? 우리 집이나 내 인생에서 나가주라. 그동안 너한테 들어간 돈 돌려받지 않는 것만으로 고마웠으면 좋겠다. 영혼 없는 전화받아? 제가 많은 전화받아를 봤는데 지금까지 제일 영혼이 없다. 여자친구 자취방으로 온다고 했던 사람 중에 제일 영혼이 없다. 근데 이건 좀 여자친구분이 상처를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사람 문제점을 얘기를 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할게. 너 그동안 내가 먹이고 재웠는데 너한테 한 달에 들어가는 돈 70만원 중에 30만원이라도 보태달라니까 내 복사한다. 적극 들어간다. 계산적이다. 너 할 거는 다 하면서 나는 왜 내가 할 거 못하고 너한테만 돈 쓰고 이런 소리 들어야 돼? 너의 그 태도 때문에 너무 열받고 돈 쓰기가 너무 아깝고 너라는 사람한테 정이 떨어진 것 같아서 그냥 그만 만나자고. 나도 내 집에서 내가 하고 싶은 거 편안하게 먹고 자고 하면서 살게. 반성 좀 해라. 양심 좀 챙기고.
열받기는 네가 먼저 했지 아까부터. 지금도 사과도 하나도 없고 이상하다 이 사람. 이렇게 하는 것도 뭔가 끝까지 더 빨아먹으려고 계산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군대 가기 전에 험퍼나 졸러 가야겠다고? 진짜 이렇게 찌질하지? 그래 가라. 어쩌TV 따봉 하나 날려줄게요. 내일 울면서 전화하지 말라고? 위에 적어놓은 지킬 약속 200까지 읊으면서 그리워해라. 이미 기차 떠났다. 기차는 지뢰 타지도 않은 카악퇴? 와, 정말 이런 여자친구를 너가 살면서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준이 정말 정말 죄송한데 제가 걔한테 방송링크 줄 테니까 방송이었던 거 알려주시면 안 될까? 택시 타고 저희 집 온다는데 진짜 올 것 같다고?
얘기할게요. 제가 남친구 들어오셨나? 상황 설명 여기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아까 가냐고 한 거부터 제가 카톡 쳤고요.
애초에 두 가지 제안 다 드렸지만 대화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저희가 포기를 하고 이제 시청자분이 헤어지기로 결정을 하셔서
문의사항 카톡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말 세게 하셨네. 꺼져. 족같게 하지 말고 돈 없는 새끼 먹여주고 재워줬더니 맥북 이지랄. 애플 매장 내가 다 부셔버리려니까 빨리 사놔. 발악하지 마. 내일 울고불고 전화할 거 다 하는데 나 없으면 못 살잖아. 택시 타고 갈 테니까 만나서 얘기해. 택시비는 있고 나한테 줄 돈 없냐? 돈 거리지 말고 만나서 줄 테니까. 유튜브 존나 답답해서 안 되겠네. 이거나 쳐봐라. 뭔 족같은 방송이야. 전화 하나 쳐받고 얘기하자고. 진짜 헤어지게? 링크나 쳐 들어가고 방송 보라고. 그럼 누나가 아니라 저 남자 카톡 친 거네. 개소름 돋는다 진짜. 네 거지 근생이 더 소름 돋음. 난 이제 돈 많이 모아서 좋은 남자 만날게. 넌 1년 6개월 썼다가 다시 기생충 진화하렴. 오.
이러고 차단했대. 오, 센 누나셨네? 나 엄청 착한 줄 알았는데.